안녕하세요. 산업단지닷컴 남부총괄입니다. 오늘은 고령월성 일반 산업단지만의 특별한 교통망을 자랑하러 왔어요. 중부 내륙 고속도로 유천 하이패스 IC는 10분 거리, 화원 옥포 IC는 15분 거리, 광주 대구 고속도로 동고령 IC는 14분 거리, 대구 외곽순환 고속도로 달서 IC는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도권 및 전국으로 이동이 매우 편리하며 본사업지에서 대구까지 10분 내에 진입 가능합니다. 본사업지에서 서대구역까지는 20분, 동대구역까지는 30분이 소요됩니다. 기차뿐만 아니라 지하철 이용도 편리한데요. 대구 지하철 1호선 문양역과 2호선 설화명 공격 또는 화원역이 제일 가깝습니다. 주요 거점으로는 다들 대구에서 제일 활성화된 성서산업단지 아시죠? 본사업지에서 단 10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그리고 2030년에는 대구 달성군에 제2국가 산단이 생겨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자료 준비해보았습니다. 대구 제2국가 산업단지는 약 100만 평으로 2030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산업용지는 약 42만 평으로 위치는 달성군 화원읍 일원으로 18조 6,300억 원의 생산유발 효과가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고령월성 일반산업단지는 가장 가까운 국가 제2산업단지와 대구 성서산업단지까지 해서 총 3개의 산업단지 간의 연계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전화주세요. 무료 상담 도와드립니다. 지금까지 산업단지닷컴 남부총괄이었습니다. 바로 전화 문의주세요.